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쿠킹 클래스에 도착했습니다.
대표님 계세요. 안녕하세요.
선물 가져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참외.
굼벵이 빵 만들 거.
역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대표님, 참외 가지고 뭐 맛있는 거 만들 수 있을 게 뭐가 있을까요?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것도 있어서 네, 참외 크림 한번 요걸로 오늘 참외 맛이 향이 괜찮으니까 크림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아, 진짜? 참외 크림 괜찮겠네. 예, 예.
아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 참외는 갈지 않고 잘게 잘라 크림에 섞습니다. 참외뿐 아니라 굼벵이 음식도 함께 개발 중인데요. 반죽에 건조한 굼벵이를 넣어 고단백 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1차로 완성된 반죽을 빵틀에 넣은 후 오븐에 구워주면 됩니다. 참외 생크림은 먹기 좋게 따로 담아줍니다.
빵 나왔습니다.
아우, 고생하셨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는 참외 크림빵이고요. 요거는 굼벵이 들어가고 빵이에요.
아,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참외만 들어간 건 참외 크림에 찍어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야, 맛있겠는데?
이게 참외 발효된 게 특허 받았다 이게.
향이 확 나네요.
맛있어요.
이래 해놓으면은 나중에 참외 가격이 폭락했을 때도 참외를 잘 팔 수 있어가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새로운 판로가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진짜 인기 아이템이 될 것 같아. 이 상품은 해놔놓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많이 퍽퍽하지도 않고.